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자기 만들기 프로젝트 일 탄을 듣고 자기를 만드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자기 만들기 프로젝트 이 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듣고 더 멋지게 자기를 만들어서 자기의 운명을 더 좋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가령 어떤 환경을 개발하려고 할 때 무조건 만들고 개발만 하려 하면 안 됩니다. 먼저 연장을 사오고 개발하는 데 필요한 기계를 사와야 됩니다. 자기 모순과 자기 성격을 고치지도 않고 자기 마음, 생각, 행실, 뇌체질, 몸체질을 하나님의 뜻대로 고치지도 않고 행하려 하니 잘 행해지지도 않고 마음과 몸도 잘 움직여지지도 않고 변화도 더디고 행할수록 자꾸 힘든 것입니다. 첫째, 자기 모순과 성격 고치기, 뇌체질, 마음체질, 생각체질, 몸체질 고치기, 마음과 행실을 온전히 만들기입니다. 이것이 자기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둘째, 자기를 만든 후에 시대 말씀에 순종하면서 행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영이 쉽게 하늘나라 형체의 영으로 변화됩니다. 자기를 만들 때도 단계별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곧 자기 육신이 시대 말씀을 듣고 자기 생각, 마음, 정신, 행실을 지속적으로 변화시키고 그로 인해 자기 혼과 영을 단계별로 변화시키며 하늘나라의 형체의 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를 제대로 만든 자는 변하지 않고 영원합니다. 사미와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남녀가 결혼하여 부부가 되면 같이 일하고 같이 사랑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먹고 마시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성격도 얼굴도 삶의 체질도 닮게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과 자기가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자기 육신이 시대에 보낸 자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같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기 육도 완전하게 만들어지고 그에 따라 영도 절대적인 영으로 완전하게 만들어져서 삼위일체의 사랑의 대상체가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만드는 말씀을 주셨으니 그 말씀으로 자기가 자기를 멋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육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과 일체되어 자기를 기르고 가꾸느냐에 따라서 자기 인생을 좋은 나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는 악과 불의를 쪼개야 됩니다. 쪼개야 자기를 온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자기 모순과 자기 죄를 시인하고 회개하면서 마음속에 악과 불의를 자꾸 쪼개내야 됩니다. 자꾸 쪼개내야 자기 육과 혼과 영이 황금덩이 되어서 빛이 납니다. 성자는 말씀하시기를 너희 자신은 다이아몬드 원석과 같다. 보낸 자가 전하는 시대 말씀을 듣고 행하면서 자기를 만들어라. 매일 빛이 나게 만들어서 빛을 발해라. 먼저는 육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행하며 자기 모순, 성격, 자기 주관, 그릇된 행실, 불의, 악, 죄를 다 없애고 하나님과 보낸 자와 사랑 일체되어서 진리와 사랑과 성령으로 행하라. 그리함으로 금이나 다이아몬드보다 수십억만 배 이상 값이 나가는 인간 보석이 되어라 하셨습니다. 뇌체질, 몸체질을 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고장난 차를 가지고서 잘 달리겠다고 마음 먹는다고 해서 잘 달리겠습니까? 체질상 몸과 뇌가 고장나 있는데 마음만 일편단심한다고 해서 되겠습니까? 먼저는 뇌 고치기, 연단하기입니다. 그러고서 몸을 만들어서 쓰는 것입니다. 운동에서 몸을 강하게 만들듯이 그에 해당되는 일을 하면서 자기 뇌체질, 몸체질을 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계획적으로 반복해서 행해야 됩니다. 남들은 타고나서 잘하는데 자기는 타고나지 못해서 못한다고 한탄하면서 슬퍼하고 괴로워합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자기 형상과 모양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고로 인간에게 무한한 재능과 소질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뇌에 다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기도 타고나서 뇌와 몸에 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행하지 않으니 굳어서 못 느끼고 안 되는 것입니다. 고로 계획적으로 한 기간을 두고 반복해서 원하는 것을 행해야 됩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일 년씩 하면 자기도 자기 몸에 타고난 것이 나타나 기뻐 뜁니다. 자기 단점과 모순을 장사 지내고 걸작 인생으로 만들기입니다. 돌도 단점과 모순이 있으면 안 팔립니다. 그러나 돌을 사다가 단점과 모순을 고치면 걸작이 됩니다. 사람도 그러합니다. 단점과 모순은 전체의 빛을 잃게 합니다. 그러나 단점과 모순을 장사 지내면 걸작 인생이 됩니다. 옛것을 청산하고 장사 지내고 자기와 자기 생활을 온전히 만들어야 됩니다. 습관을 잘못 들이면은 그 행위가 타고난 것처럼 굳어버립니다. 나쁜 습관이나 게으른 습관을 안 고치면 그것이 결국 타고난 것처럼 굳어버립니다. 말이나 성격, 행동, 생활도 나쁘게 길들이면 결국 죄짓는 습관과 행위가 자기 삶이 됩니다. 그러다 그 영이 사망으로 가게 되고 영원한 운명까지 뒤바꾸게 됩니다. 나쁜 습관이란 무엇일까요? 나쁜 습관은 옥의 티와 같습니다. 고로 좋은 생활의 흠이 되어서 자기에게 해를 줍니다. 나쁜 습관은 길을 갈 때 발에 걸리는 돌과 같습니다. 돌을 빼내야 가는 길이 편하듯 나쁜 습관을 고쳐야 인생길이 평화롭고 형통합니다. 나쁜 습관과 자기 모순을 고치지 않으면 자기를 온전히 만들 수가 없습니다. 병을 안 고치면 계속 아프지만 완전히 고치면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자기의 병든 마음과 생각과 행실을 완전히 고치면 그로 인해 문제가 생기지 않으니 자기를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나쁜 습관과 자기 모순을 고치지 않으면 자기 위치를 뺏깁니다.
자기를 만들 때는 자기 모순, 죄, 불의와 오해하는 성격을 고쳐야 됩니다. 자기를 만들 때는 자기 모순, 자기 주관, 죄, 불의, 그릇된 마음과 행실을 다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오해하는 성격, 섭섭함을 타는 성격도 모두 고쳐야 합니다. 모두 자기를 죽이는 독약들입니다. 특히 사람은 서운함을 가질 때 최고로 자기, 자기가 자포자기하게 됩니다. 사람이 서운한 마음을 가지면 사탄은 그때 그 사람이 더 서운한 마음을 강하게 가지도록 역사합니다. 이는 사탄이 최고로 잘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를 만들 때는 고집과 교만, 혈기나는 성격을 없애야 됩니다. 고집과 교만함은 바다의 암초요, 산의 바위의 절벽이요, 밭의 가시덤불이며 바위 덩어리와 같습니다. 집념은 있어도 고집은 없고, 자신감은 있어도 교만은 없어야 합니다. 고집과 교만, 혈기를 고치지 못하면 그로 인해 육도 영도 빛이 안 나고 하나님은 그에게 큰 일을 맡기지 못하십니다. 고집과 교만, 혈기, 거친 마음과 생각과 행실을 고치는 것이 차원을 높이는 것이며 대역사를 이루는 것입니다. 나쁜 습관과 버릇은 자기가 고쳐야 합니다. 고치면 육과 영으로 얻고 기뻐하며 살게 됩니다. 자기가 나쁜 습관을 들이고 자기가 자기를 힘들게 합니다. 고로 고치는 것도 자기가 해야 됩니다. 고칠 것을 고쳐야만 그제야 수고하고 고생한 만큼 모든 것에 혜택을 받고 얻을 것을 얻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게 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나쁜 습관은 자기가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을, 말씀으로 습관을 들이고 성령과 함께 말씀을 절대 행하여 고치기입니다. 나쁜 습관과 버릇은 어릴 때 고쳐야 됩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나쁜 습관과 버릇이 시작될 때 즉시 고쳐야 됩니다.
안 좋은 습관으로 인해 얼마나 손해가 가는지, 얼마나 원하는 것이 안 되는지, 얼마나 축복을 못 받는지, 얼마나 하는 일이 안 되는지, 얼마나 감춰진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아예 생각으로 나쁜 습관이 못 오게 해야 됩니다. 생각에서 습관이 오기도 하고 생각에서 습관을 버리기도 합니다. 계획적으로 자기를 고쳐야 합니다. 차나 기계가 고장나면 하루든지 일주일이든지 한 달이든지 계획적으로 고쳐야 고쳐집니다. 자기 그릇된 마음과 행실과 습관, 성격도 일주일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계획적으로 고쳐야 고쳐집니다. 매일 매시간 자기를 다스려라. 매일 매시간 자기 마음을 자기가 다스려야 됩니다. 자기가 자기에게 엄히 명령하고 지시하고 자기를 주관하면서 자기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야 됩니다. 자기 마음과 생각을 못 다스리면 순간 나쁘게 변질됩니다. 마음이 변질되면 마음의 죄를 짓게 되고, 변질된 마음에 따라 행하면 행동의 죄를 짓게 됩니다. 누구든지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선하게 다스리기는 힘듭니다. 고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기도하고 회개하며 자기를 다스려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기 만들기 프로젝트 이 탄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자기 만들기 프로젝트 삼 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